자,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앙투아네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앙투아네트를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는 질문을 많이 주셨었어요. 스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장비 쪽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장비 쪽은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. 장비 쪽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우선은 패시브 스킬 공허의 신. 스킬 적중 시 자신의 이백 범위 내에 아군에게 팔 초 지속에 관통 삼 퍼센트 증가 버프를 최대 오중첩까지 줄 수 있는데요. 관통이 말 그대로 적의 방어를 무시하고 데미지를 꽂을 수 있는 그 관통입니다. 오중첩 하면은 십오 퍼센트가 되겠죠? 자, 그리고 이제 스킬 이영환영, 목표구역으로 순간이동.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날아갑니다. 날아간 다음에 목표구역 이동 시 주위 모든 적에게 피해를 한번 준다. 마법 피해로 한번 줍니다. 그리고 육 초 내에 다시 터치 시 제자리 위치로 이동을 하는데요. 피해를 한번 더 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일단 날아가고 찍고 돌아오는데 좀 스킬을 멀리서 쓰시면은 돌아올 때는 데미지를 못 주십니다. 근접에 있는 상태에서 그냥 스킬 팅 쓰고 날아가서 꽂고 돌아오시는, 그렇게 하면 데미지 두 번 주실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지연역장, 전방의 에너지구 투척, 접촉한 목표와 목표 주위 모든 적에게 마법 피해를 준다. 뭐라고 해야 되지? 네모난 뭐 이상한 거 날아가요. 날아가서 딱 맞추고 거기에 이제 지연역장이 펴져요. 거기에 앙투아네트가 들어가게 되면은 데미지를 또 한번 주실 수 있고요. 모든 적에게 이 초간 기절 상태입니다. 자, 그리고 이계 추방. 이 스킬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되게 많습니다. 어, 목표구역 공간 전이 시전 일 초 후 목표구역 내에 차원 전이 이 점 오 초 후에 돌아옵니다. 그리고 데미지를 줍니다. 이 점 오 초 동안 이게 아군도 포함이 돼요. 적군 포함에 아군 포함이어가지고 스킬 못쓰게 잘라먹기에 좋고요. 스킬 잘라먹을 수 있어요. 이걸로 잘라먹을 수 있고, 반대로 이제 이 점 오 초 동안 딴 데로 가잖아요. 그래서 거의 뭐라고 해야 되지? 무적 상태라고 볼 수 있어요. 어떻게 보면은. 그래서 일부러 아군한테 걸어가지고 누르랑 싸울 때 이제 누르가 장판을 깔아요. 근데 데미지가 좀 있는데 그거 회피용으로도 어떻게 쓰실 수 있습니다. 근데 그 외에는 별로 어 이거, 이거 가지고 멀티 가시면은 좀 사람들이 싫어할 거예요. 좀 싫어할 겁니다. 빨리 잡으면 되는 거를 이 점 오 초 동안 지연을 걸어버리기 때문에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을 거예요.
자, 그리고 성급 올리시다 보면은 신기 개방을 하실 수 있어요. 해방을 하시, 해금하실 수 있는데, 어, 이제 신기 같은 경우에는 스킬 사 렙까지 있습니다. 돌파를 하실 때마다 올라갈 거고, 자체적으로 또 레벨을 가지고 있어요. 그걸로 스탯을 올리실 수 있어요. 아군 신기사 지연 확률 사 점 삼 퍼센트. 저 지연 확률이 뭐냐면요, 피해를 받았을 때 그 피해의 오십 퍼센트를 삼 초에 나눠서 받을 수 있는 확률이에요. 말 그대로 지연해서 받는 거예요. 이제 일 렙이 사 점 삼이잖아요. 사 렙까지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그대로 네 배 하시면 돼요. 십칠 점 이 배? 아니, 십, 아니, 십칠 점 이 배를 십칠 점 이 퍼센트가 될 것 같네요. 보그는 저도 모르겠어요. 그냥 추천 주는 대로 저는 쓰고 있습니다. 저 주력으로 쓰는 애, 친구가 아니기 때문에 어, 이, 이 궁 때문에 잘 안 써요. 저는 잘 안 쓰고 있어가지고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앙투아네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어, 스킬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세요. 어떤 식으로 써야 할지를 모르겠다고 하셔, 하셨었는데, 어, 스킬 박치기 하시면 되고요. 박치기 했다가 돌아와서 한 번 더 박치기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던지고 안으로 들어가서 기절 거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거는 스킬 잘라 먹을 수 있지만 반대로 우리 팀 무적을 만들 수도 있다는 점. 그리고 관통. 자, 이상으로 마칩니다.